금번 홍수로 이 사문진 나루터에, 이야, 강물이, 이야, 이까지 올라왔네요. 이야, 대단합니다. 이 강물이 이 축구 농구장 이걸 덮고, 그리고 피아노 100대 연주회 했는 곳까지 이 물이 다 차가지고 큰일 날 뻔했네요. 이야, 여기 보십시오. 아, 여기까지 여기 물이 범벅대가 있네요. 이야, 어떻게 이럴 수가. 이야, 아직도 이 흔적이 있네요. 물이 막 이까지 차가지고. 이야, 대단합니다.